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. 산은 산이요 산은 산이다. 우리가 저 멀리 사는 산, 산이라 하는 일반 뭐로 봐요? 보기는 그냥 깨닫기 전에는 중생들은 그냥 현상 그대로 그냥 저 산이네, 뭐 태백산이네, 금강산이네, 어, 무슨 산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깨닫고 나면은 깨닫는 중간쯤 되면 이 공체험을 딱 하고 나면 산은 산이 아니다 물은 물은 연기법으로 모였다 하는 걸 알아요. 그게 이제 공성체득이고, 그 다음에 조금 더 깨달음이 가면 다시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. 연기 속에 이루어진 현실이다. 현실을 그대로 받아들여요. 그게 공성이 깨닫고 난 뒤에 뭐 공성 깨달으면 저 어디로 가는 게 아니고 현실에서 연기법이 이루었고 연기가 해, 어, 이루어진 게 공이다. 그 다음 현실이다. 그렇게 정도로 가면 집착이 떨어져요. 무명에 벗어났으니까 집착이 떨어집니다. 자, 중간학에서 보면 산은 산에 물은 물, 공성과 연기다. 왜 같은 말이죠. 산이고 물이라 하는 독립적인 게 아니고 어, 존재로 인식하고 공성 깨달음 중간학에 따르면은 독립적 존재가 아니다. 어, 산과 물 모든 게 독립적인 게 아니다고 보는 거. 그 공성을 단순히 무라고 없다라 보면 안 됩니다. 공성. 거기서 지혜가 개발되고 현실 실상에서 그대로 보고 지혜가 있는 거예요. 무학하니까 뭐 나도 없다가 아닙니다. 어, 무아는 뭐예요? 번뇌, 망상 이런 게 진리를 무명에서 벗어 그게 내가 있기 때문에 없다, 내가 없다, 이렇게 공성이다, 이걸 무아라 하는 거지. 무하니까 뭐 아무것도 없다 합니다. 없으면 되나요? 거기서 다 지혜가 발생되는데. 예. 그 다음에 중도. 연기된 것은 공하다. 그 이게 연기와 공성을 알면 음, 뭐 어떤 선시라든가 이게 다 그 연기 공성을 비유해가 시를 지었으니까 어, 이해하기가 좋습니다. 그 다음에 공성을 통찰하게 돼요. 통, 어, 공성을 체득하고 나면 그 통찰 능력이 있어요. 뭐 오등본이 공성을, 공성이다. 그럼 결국은 연기가 공성이다. 주찰 게 없다. 변하지 않는 건 없다. 이렇게 이해한다는 거죠. 이게 오늘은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. 나도 어때요? 나락하는 게 없다. 내가 있다 하는 거는 좋다 싫다 분별해서 내가 있고, 그걸 그렇죠. 그것도 하나의 연기법이에요. 싫다 좋다에 집착하고 하면 다 연결된 거잖아요. 좋네 싫다 뭐 밉다 곱다 이거는 어때? 망념 속에 공존한 거예요. 그게 공성이다 깨닫게 되면 뭐야, 내가 없다.